의학적으로 힘들어 보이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기적은 일어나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고요. 그래서 본인이 포기하지 않고 꼭 엄마 아빠가 되리라는 간절한 믿음으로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기적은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마리아플러스 이재은 과장이라고 합니다. 여성들에게 있어서 질병은 아닌데 남들에게 터놓지 못하는 어려운 그런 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 길 속에서 이제 제가 함께 동반자가 되어드리고 결국에는 이제 새 생명의 탄생을 그리고 축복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길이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고민 없이 난임 전문의가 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네, 제가 난임 전문이긴 하지만 생명은 난임 의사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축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생명이 만들어지기까지 이제 환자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힘을 내서 열심히 이제 노력할 수 있도록 옆에서 이제 동반자가 되어드리는 게 이제 난임 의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그것을 제 의료 철학으로 삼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난임 의사로서 가장 큰 보람은 당연히 누구나 그렇겠듯이 이제 환자분들이 임신이 되시고 또 건강한 아기를 분만하셔서 이제 외래에도 같이 이제 데리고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. 그 순간 정말 너무나도 짜릿한 감동을 느끼고 정말 내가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제가 이제 난소 기능 저하 여성분들을 많이 이제 진료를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 남은 이제 환자분은 18번의 난자 채취 끝에 이제 임신에 성공하신 만으로 40대 중반 되시는 여성분입니다. 그동안에 배란도 조기 배란되고 그다음에 난자도 안 나오는 경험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식을 했는데도 임신에 실패한 수많은 경험 끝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정말 계속 노력을 하신 끝에 건강한 아기를 얻으셨는데 정말 그분을 볼 때마다 아, 의학적으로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기적은 일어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.
의학적으로 힘들어 보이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기적은 일어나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고요. 그래서 본인이 포기하지 않고 꼭 엄마 아빠가 되리라는 간절한 믿음으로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기적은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리아 병원은 희망이다.